자, 잡으세요. 그 상을 이렇게 잡으세요. 예. 자, 마가 잡고요. 그 이제 여기 마가 어딘가 피해야죠. 피할 거면은 자, 마대, 어, 일단 그 마대 교환을 좀 볼까요? 그 아마도 그 최선이 그 아마도 그게 아닌가. 야, 까칠하다. 자, 괘씸했을 때 잡았을 때 장군 예상한데요. 자, 좋아요. 자, 몽군에 야, 까칠하다. 우리 차가 피하면 뭐예요? 자, 일선입니다. 넘고 자, 수 한번 내보자. 야, 이거 수가 걸리나? 자, 좋아요. 그 차를 이렇게 걸었으니 예의상 자, 공격과 동시에 자, 조심하세요. 자, 이수 또 잘 보이지 않죠? 그 잘 이 보이지 않죠? 아, 봤어. 이수 이 봤다고요? 야, 기가 막히다. 차도 이렇게 살리고 자, 수비도 이제 완벽하게 이제 할게요. 야, 그 좋은 수네요. 그 일단요, 어, 그 장군이 그 약간 자, 불편한데요. 자, 그렇다면 어, 그 장군이 좀 불편하니까 그 어찌? 그 저는 그 그냥 그 장군 이렇게 무시하고요. 자, 공격 수단을 좀 보고 있는데 그 장군은 단지 장군일 뿐. 강력한 엘반방에 그 맞아요. 그 상대는 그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자, 포장군 예상했고요. 그 제가 이렇게 칼을 이렇게 뺐는데 자, 선택의 여지가 없죠. 살을 이렇게 올리면요, 다시 한번 그 차장군 포장군의 수가 살포시 걸리니까 좋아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상, 그 상 하나 그 내주는 판단. 자, 이 장기 그 제가 그 제가요 그 잘못하다가 그 질 수가 있어요. 자, 난정 가겠습니다. 잡고 차가 빠지면서 그 장군 예상한데요. 장군은 그 단지에 장군일 뿐. 자, 몽군에 아, 자, 그렇구나. 자, 선택 구간. 그 사가 잡을까? 그 차가 잡을까? 선택 구간이 되는데. 자, 사가 잡고 나서요. 야, 이분도 그 강공이다. 강공이에요. 자, 한 방 노리고 있습니다. 어, 그 장군 한 방 그 노리고 있죠. 자, 이를 어째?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궁이죠. 궁이 일단 돌려서. 자, 예의상 그 한 수 받아주면은. 자, 몽군에. 자, 이제 그 안타깝게, 야, 이 뭐야? 그 안타깝게 장군은 실수 없는데 포사타 자신감 뭐야? 자, 여기 포 괘씸한데 잠시만요. 그 전에 자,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 자, 절묘하게 그 사가 일단 공짜가, 자, 공짜가 되고요. 맞습니다. 자, 포, 여기 포 잠시만요. 자, 상대 궁도 여기 있고 기포에, 자, 기포에 부담 없습니까? 아, 이런. 자, 플라잉 니케 한 방을 관가했는데, 자, 관가했는데요. 그게 아닌가? 플라잉 니케 한 방 그 살아 있었는데, 자, 아낌없이. 자, 썬퍼 랩 한 방에. 자, 연속되는 레프트 한 방 보고 있죠? 자, 연속되는 레프트 한 방에 졸밖에 없네요. 자, 거의 그룹기입니다. 아, 그 마가 맞은 수가 있습니까? 어? 맞은 수가 있잖아. 자, 이런 케어예요. 그룹기예요. 이러면은 자, 맞드는 묘수가 있었는데, 자, 썬퍼 레프트 한 방에. 자, 이제는 사밖에 없네요. 켜옵니다. 사밖에 없죠? 자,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 켜옵니다. 수고했습니다.